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자, 죽은척하는 생선가게 오랜만에 유튜브로 여러분들 만나고 있습니다. 자, 죽생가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상품은 오징어입니다. 국산 오징어, 부드럽고 맛있는 오징어 맛보세요. 자, 6마리 깨끗하게 손질해가지고 바로 진공 포장해서 나갑니다. 국산 오징어, 자, 부산 공동어시장에서 경매받은 상품입니다. 오징어 요거 다 손질해서 6마리, 6마리 보시죠. 이렇게 국산 오징어의 부드럽고 진한 맛을, 안녕하세요. 안사님. 어? 오랜만이죠. 정말 오랜만입니다. 정말 오랜만에 라이브로, 유튜브 라이브로 만나고 있습니다. 자, 오징어 6마리 만원입니다. 6마리. 자, 국산 오징어 부드러운 맛, 그 어디에서도 구할 수 없는 오징어입니다. 제가 직접 손질해서 보내드리고요. 뭐 6마리만 넣어드리겠습니까? 응? 손질하면서. 네. Hi. 안녕하십니까. 라룰님, 샤피오님, 반갑습니다. 어서 오이소. 자, 오징어 6마리 만원입니다. 국산 오징어. 수입산 아니고요. 국산 오징어입니다. 요거 굉장히 야들야들이 하면서도 진한 맛이 끝내줍니다. 네. 오징어하고 저희도 죽생가에 그 볼락, 고등어 다 맛있습니다. 상품에 대해서 자세한 설명은 뭐 방송에서도 말씀드리지만, 지금 위에 보시면 네이버 죽은척하는 생선가게 들어가 보시면 상품이 진열되어 있습니다. 주문을 직접 하시면 5만원 이상 무료 배송이고요. 네이버로 주문하시면 6만원 이상 무료 배송입니다. 이 얼마나 아름다운 가격입니까? 오징어 3마리 5,000원이면 6마리 만원. 아름다운 가격이죠? 그렇게 생각 안 합니까? 라룰루님. 자, 부산 직배송 생선 전문점 죽은 척하는 생선 가게입니다. 뭐 유튜브로는 지금 꽤 오랜만에 방송을 켰는데, 저희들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 그리고 라이브 커머스 방송 그립에서 여러분들 또 따로 만나 뵐 수 있습니다. 자, 요즘에 한참 바빠서 유튜브로 자주 인사를 못 드렸는데 이렇게 만나 뵈서 반갑습니다. 자, 오징어는 6마리 만원입니다. 6마리 만원. 자, 구매를 원하시면 문자로 문의 주시면 더욱더 정성을 다해서 상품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자, 국산 오징어 깨끗이 손질해서 부드럽고 맛있는 오징어입니다. 이 비가 오고 장마철에는 이런 오징어 가지고 찌짐에도 넣고 데쳐도 드시고 여러 용도로 가장 많이 활용도가 높은 오징어. 귀하기 힘들죠, 그죠? 요즘에 오징어 만나기도 힘들죠. 거의 대부분 99%가 원양산인데 국산 오징어 딱 요 시기에만 여러분들 만날 수 있는 품목입니다. 자, 요즘은 귀하게 만나기 힘든 오징어입니다. 국산 오징어 만나보세요. 6마리씩 포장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포장해가지고 지금 포장하면 대략 뭐 500g 내외, 450에서 500g 정도 나옵니다. 양이. 잠시 나오고 마는 오징어, 귀한 오징어입니다. 오징어.
자, 요즘은 귀하게 만나기 힘든 오징어입니다. 국산 오징어 만나보세요. 6마리씩 포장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포장해가지고 지금 포장하면 대략 뭐 500g 내외, 450에서 500g 정도 나옵니다. 양이. 잠시 나오고 마는 오징어, 귀한 오징어입니다. 오징어.
자, 전 상품 다 이렇게 제가 직접 손질하고 따듬어서 포장까지 깨끗하게 해서 나갑니다. 생선은 바로 구워 드시면 되고요. 따로 씻을 필요도 없고요. 소금간도 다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오징어도 깨끗이 씻어서 나가니까 뭐 한번 살짝 헹구시는 것도 좋고요. 그리고 캠핑장이나 여타 야외에 나가서는 바로 포장만 뜯고 바로 조리 가능하게 편리하게 상품이 배송됩니다. 자, 토요일 저녁인데 이렇게 방송에도 함께 해주시고 여러분들은 뭐 감사합니다. 감사드리고요. 열심히 상품 준비할 테니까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언제라도 바로 여쭤봐 주시기 바랍니다. 아, 네. 프라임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토요일 잘 보내고 계세요? 어? 토요일 휴무 잘 보내고 계십니까? 자, 오징어 요거 6마리 만원입니다. 6마리. 국산 오징어. 경매받은 상품. 안녕하세요, 창현님. 어서 오십시오. 자, 뭐, 문자로 바로 주문 주셔도 되고요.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에서도 죽생가 똑같이 상품을 판매 중입니다. 네이버로 주문 주셔도 되고요. 편하신 대로 하시면 됩니다. 자, 국산 오징어 시중에서 쉽게 구할 수 없는 부산 공판장에서 경매받은 상품입니다. 이렇게 깨끗이 손질해서 나가고요. 오징어의 그 부드럽고 진한 맛을 만나보시기 바랍니다. 죽생가에서 판매하고 있는 맛있는 오징어.
주문은 문자로 바로 주시고요. 문자로 바로 주시면 5만원 이상 무료 배송, 그리고 네이버는 6만원 이상 무료 배송으로 나가고 있습니다. 자, 대략 오징어 한 6마리 이렇게 하게 되면 손질 다 하고 내장 빼고 손질 다 하면 대략 한 550, 450에서 500g 이렇게 사이 정도 양이 나옵니다. 자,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해주시고 죽생가에서 소개시켜드리는 싱싱한 생선 만나보시기 바랍니다. 작은 거, 이런 거는 제가 집에 가서 먹어야지. 이런 것들은 워낙 작아서 이런 것들은 집에 가서 제가 따로 조리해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서비스로 넣어드릴까요? 여러분들께는 크고 좋은 걸로 골라서 넣어드리고. 저도 1년 내에 이렇게 뭐 공판장에서 경매받고 일하지만은 오징어를 만나는 날이 며칠 안 됩니다. 쪼꼬미님, 오, 생어생어 쪼꼬미님 안녕. <laughs> 오랜만에 너튜브로 만납니다. 오랜만에 유튜브로 만나네요. 안사님은 들어오셨다가 지금 오늘 바쁩니다. 안사님 오늘 손주분들이 와서 바쁩니다. 오늘 안사님 쌍둥이들이 놀러 와가지고. 어? 알람이 안 떠? 왜 그러지? 알람이 왜 안 뜨죠? 알람이 안 뜬다.
오, 정말요? 뭐가 제가 설정을 잘못했나? 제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징어, 징어, 오징어, 징어, 징어, 오징어, 6마리 만원. 6마리 만원. 징어, 징어, 오징어. 징어, 징어, 오징어. 아, 또 오늘 오징어, 많이 해와서 하루 종일 작업하고 있습니다. 오늘 토요일이고 해서. 자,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꼭 해주시고, 가이손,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은 사랑입니다. 맞아요. 오징어를 좀 많이 해왔어요. 그립에서 팔던 그 4마리짜리하고 요거 6마리짜리하고 두 종류를 해왔는데 양이 많습니다. 언제, 저도 똑같습니다. 오징어가 언제 안 날지 몰라가지고 <laughs> 요즘 오징어 날 때마다 경매를 받아오거든요. 이게 어느 순간 또 갑자기 뚝 오징어가 안 나는 경우가 있어가지고 최대한 오징어 날 때마다 구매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오늘 아침에도 주말에 제가 경매를 많이 안 받는데 오늘은 오징어 좀 넉넉하게 받아왔어요. 사람이. 자, 죽생가는 지금 바로 문자로 주문 주셔도 되고요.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에 죽은척하는 생선가게에서도 상품을 바로 구매 가능하십니다. 뭐 어떤 식으로든지 구매하셔도 되고요. 무엇보다 구독 알람 설정해 놓으셨다가 여러분들 라이브로 방송 보시면서 상품 주문하셔도 됩니다. 자, 어서 오세요.
손질하다가 이렇게 좀 찢어지고 이런 거는 제가 집에 가서 먹습니다. 저 찢어지고 이런 좀 파지가 난 거를 넣어드리니까 오히려 왜 저런 거 주냐고 그런 말씀을 하셔가지고 서비스로 넣어드리는 건데 안 넣어드립니다. 그래가지고 <laughs> 일전에는 저런 거 서비스로 넣어드렸는데 괜히 오해만 사고 해가지고 이제는 제가 먹습니다. 그냥. 자, 어서 오세요. 자, 죽은척하는 생선가게입니다. 부산 직배송 생선 전문점. 자, 죽은척하는 생선가게 환영합니다. 여러분 어서 오세요. 국산 오징어 6마리로 만나고 있습니다. 자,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자, 추천해드리는 건 오징어 6마리 10,000원, 고등어, 그리고 또 특대 볼락, 구매해 보시기 바랍니다. 상품이 좀 다양해서 골고루 구매해 보시기를 추천해 드리고요. 오늘은 오징어 6마리 10,000원 요거 드셔보시기 바랍니다. 다 직접 손질해서 깨끗하게 손질해서 보내드릴게요. 아, 토요일이라 지금 이 시간이 뭐 저녁 식사 시간이겠다, 그죠? 저녁 식사들 많이 준비 맛있게들 하시고 오늘 주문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주문은 바로 문자로 여러분들의 상품, 성함, 주소 남겨주시면 배송 바로 해드리고요. 네이버 스마트스토어에서도 상품을 바로 주문 가능하십니다. 네이버로 통해서 구매하셔도 되고요. 단지 문자로 바로 연락 주시면 5만원 무료 배송, 더욱더 저렴한 가격으로 상품 만나보실 수 있고요. 네이버 스마트스토어는 6만원 이상 무료 배송에 상품이 나가고 있습니다. 자, 배송비는 5만원 이하는 4,000원이 부과되고요.
입금하실 때 상품과 택배비 5만원 이상이면 무료고요. 5만원 이하면 4,000원을 추가해서 배송 입금해 주시기 바랍니다. 무엇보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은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이 저의 라이브 방송을 지속할 수 있는 힘입니다. 부산 직배송 생선 전문점 죽은척하는 생선가게는 오늘 여러분들께 오징어 6마리 만원짜리, 그리고 볼락 특대, 고등어, 한치, 민어조기 추천해 드리고 있습니다. 자, 배송은 월요일 택배가 재개되는 월요일 날 일괄 배송해 드립니다. 자, 조코님 오늘 저녁 뭐 먹어요? 응? 오늘 저녁 식사 뭐 했어요? 아직 안 했지? 저녁. 아, 저녁 식사 뭐 해 먹고 싶어요? 저는 이 오징어를 자꾸 만져서 그런지 오징어 썰어가지고 파전 한 장 딱 구워 먹고 싶네. 어? 해물파전. 오징어 넣고 새우 넣고 해가지고 해물파전 딱 해 먹고 싶네요.
해가지고 딱 이제 차리고 있어? 저는 요거 해놓고 저녁에 아직은 뭐 저녁 시간은 아니네요. 요즘에 너무 늦게는 밥 안 먹으려고들 많이 노력하고 있는데, 그죠? 비 오죠? 날씨 밖에. 어? 밖에 비 오죠? 많이는 안 오는 것 같은데. 많이는 안 오고. 조금 출출하긴 하네요. 근데 요즘은 뭐 저녁에는 많이 안 먹는 습관을 들이려고 노력 중입니다. 건강에도 안 좋고. 자, 이제 저는 요거 오징어까지만 손질하고 오늘 방송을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좀 짧게 방송을 끝내야겠어요. 쪼꼬미님 말 맞다나 출출하기도 하고 저녁 식사 하시고, 아마 지금이 딱 저녁 식사 시간이라서 저도 조금 마무리 짓고 자주 유튜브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처럼님, 아, 네, 처음처럼님 감사합니다. 스마트 스토어로 주문했어요? 감사합니다. 그래, 가끔씩 이렇게 유튜브 방송을 하면 뭐 문자로 이렇게 주문하는 게 뭐 그렇게 수월하진 않을 수 있습니다. 제 생각도 그래가지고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를 제가 안내 드리는 거거든요. 그쪽으로 주문 주시면 안전하게 뭐 배송이 다 이루어지니까요. 또 상품도 똑같습니다. 그거 보시고요. 오징어, 볼락, 고등어, 한치, 뭐 다양하게 민어조기 종류 이래 있으니까 그 스마트 스토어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처음처럼님 감사합니다. 자.
그리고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꼭 해주시고, 저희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많이 해주시면 라이브 방송 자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이, 감사합니다. 아유, 깔끔히 하는 거는 기본 아니겠습니까? 기본이죠. 깔끔하게 하지 않는 게 이상한 거지. 그죠? 음식인데. 자, 주문 주신 모든 분들 감사드리고, 처음처럼님 감사합니다. 첫 주문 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저녁 먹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최대한 자주 라이브 방송으로 여러분들 함께 할 테니까 많은 관심과 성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방송 좀 빨리 마치겠습니다. 저 요거 좀 포장해야 된다. 오징어 포장해야 돼가지고 빨리 진공 포장해 놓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조금 있는 식사 맛있게 하시고 처음처럼님 감사합니다. 다음 라이브 방송에서 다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여러분. 네.